안녕하세요. 한국 축구대표팀의 놀랄만한 반전이 기대되는 반전 브라질 월드컵의 아나운서 이주혜입니다.
기자 박성준입니다.
네, 18일 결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속한 H조 경기는요, 18일 오전 1시와 7시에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H조 경기 전망 한번 알아볼까요? H조는요, 전반적으로 실력이 비슷비슷한 팀들이 모여있다고들 하는데요. 최근에 벨기에 선수들의 약진으로 객관적으로는 벨기에가 가장 강한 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뭐 16강 진출을 이제 벨기에와 그 한 자리를 두고 누군가 이제 경쟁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많이 보고 있는데, 뭐 영국의 베팅 사이트에 의하면은 이제 한국의 우승 배당률을 500대 1로 받고 벨기에와 러시아를 각각 이제 14분의 1, 66분의 1로 이렇게 봐서 아주 대조적으로 우리를 무시하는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되는데, 뭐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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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이 기대감이 상당히 낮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 이번에 한번 제대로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요?
네.
네, 응원을 열심히 해보고요.
네.
자, 그럼 벨기에 팀 전력 알아보죠.
네, 벨기에는 뭐 현재까지 총 12회 동안 월드컵에 진출했고, 뭐 역대 최고 기록은 86년에 월드컵 4강이 있습니다. 사실 벨기에가 이제 유럽의 붉은 악마, 원조 붉은 악마로 좀 그렇게 알려져 있는 팀이기도 한데, 우리랑도 좀 비슷한 그런 이제 스타일을 구사했는 팀이었어요.
네. 네.
하지만 최근에는 뭐 아시겠지만은 에당 아자르라든지 루카쿠, 아니면은 이제 펠라이니, 야누자 이런 선수들이 전부 다 프리미어리그나 명문팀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전력이 급상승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조 1위로 많이 예측하고 있고, 또 한국이 이런 경우에서 이제 선취권을 먹는다면 경기가 아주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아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벨기에 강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또 이변이 일어나는 게 또 스포츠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한국 응원하고 싶네요, 저는.
예. 네.
네, 이 다음은요, 알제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알제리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팀이죠. 아프리카 이제 북부에 위치하고 있어서 지단의 고향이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이 같은 팀 경우에는 뭐 보자면은 공격력과 그리고 스피드가 아주 빠르다 그런 식으로 지금 좀 알려져 있고요.
네. 네.
주의할 선수로는 사실 소피앙 페굴리라고 발렌시아에 뛰는 선수가 있습니다.
네.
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좁은 공간에서 드리블이 좋고 패스라든지 아니면 테크닉이 상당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비들이 지금 이제 조직력 문제에서 약간 지적을 받고 있는데, 페굴리 선수를 아마 아주 꽁꽁 싸지 않으면은 아주 큰일 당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네, 그렇군요. 자, 선수들이 100%의 기량을 발휘해낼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은요, 우리 한국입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요, 가장 궁금한 것이 있는데, 이 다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 그걸 저한테 물어본다면 제가 상당히 곤란한 이제 대답을 할 수밖에 없고요.
<laughs> 네.
당연히 한국 국민의 입장으로서 많이 올라가면 좋겠지만은 지금 많은 국민들이 이제 좀 우리나라의 대표팀 전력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요.
저는 하지만 최근에 이제 패한 이런 전력들이 오히려 이제 전적들이 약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홍명보 감독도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선수들을 이제 조직력 강화에 힘쓰고 있지만은 경기에서 이겼다면 방심하겠지만은 지금 졌는 만큼 아마 우리나라가 조직력, 수비 조직력 강화에 아마 힘을 쏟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이 홍명보 감독이 어떤 전술을 펼칠지 예상이 좀 되시나요?
아, 예, 홍명보 감독은 지금까지 썼는 경기를 이제 보자면은, 수비 압박을 통해서 이제 좀 콤팩트한 전술을 많이 펼쳤어요. 그게 이제 잘 먹힌 게, 런던 올림픽 때 3위를 했는 것이고요.
네. 네.
지금 그때의 이제 그런 전술이랑 비슷한 틀이 있지만은 선수들이 이제 전술 이해도라든지 조금 이제 구성이 달라지고 또 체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잘 실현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얼마나 이제 빠르게 정상화를 시키느냐가 아마 이번 대회의 관건이라고 저는 보네요.
네. 또 축구 대표팀 공격수 박주영, 손흥민 선수의 활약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네. 아, 그렇습니다. 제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부분을 계속 질문하시는데, 예, 손흥민 선수의 장점이라고는 확실히 이제 스피드와 역습, 그리고 이제 한 박자 빠른 슈팅이 있습니다.
네, 궁금해서요. <laughs> 네.
사실 박주영 선수도 슈팅 타이밍이 상당히 빠르게 가져갈 때는 가져가는 선수인데, 테크닉이 좋지 않은 박주영 선수는 이제 최근에 경기 감각이 조금 이제 출전 시간이 제한으로 인해서 떨어진 부분이 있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어리다 보니까 이제 좀 선수의 실력을 발휘하는데 기복이 조금 있어요.
네.
그래서 경기마다 다른데 이제 그것을 이제 해결해 주는 게 홍명보 감독의 아마 이제 숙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그 숙제를 잘 풀어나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러시아입니다.
네.
러시아는 어떤가요?
아, 러시아는 사실 이제 제가 아까 앞서서 예전에 미국이나 이런 팀을 언급했는데 러시아도 사실 한국과 좀 비슷한 스타일의 축구를 구사하는 팀이에요.
네. 네.
체력과 조직력을 앞세우고 좀 끈끈한 스타일의 축구를 하는데 무엇보다 주목할 게 이제 카펠로 감독을 저는 주목하고 싶어요.
네.
경험이 상당히 많은 감독이거든요. 예전에 뭐 여러 가지 리그를 다 두루두루 거쳤고 우승 경험도 상당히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카펠로 감독이 추구하는 전술을 보자면은 상당히 수비를 중시하는 전술을 펼치고 있어요.
네.
이번에 러시아에서 보면은 주목할 선수가 특이하게도 이제 골키퍼를 좀 주목해야 됩니다. 바로 이고르 아킨페프 선수인데 이 선수가 단순히 잘 막는다를 떠나서 수비 조율 능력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점을 한다면은 아마 골을 넣는데 상당히 이제 힘이 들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러시아한테는 실점을 하지 않는 것이 최상의 우리가 시나리오로 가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네 팀의 전력 분석을 알아봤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승부 예측을 한번 해보죠.
네.
18일 오전 1시에 벨기에와 알제리의 전이 있겠습니다.
네.
자, 어떤 팀이 승리를 할까요?
네, 제가 모든 전문가들은 이제 벨기에 쪽으로 손을 들지만은 알제리의 전력이 사실 만만치 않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역습하는 속도가 상당히 빠른 걸 제가 이제 몇몇 동영상이나 화면을 통해서 확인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벨기에가 방심을 한다면 알제리가 오히려 승리를 할 수도 있는 이제 아주 이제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섣불리 승부를 예측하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18일 오전 7시에는 대한민국과 러시아전이 있겠습니다.
네.
승부 예측 어떻게 하시나요?
예, 아까 말했듯이 둘 다 스타일이 좀 비슷해요. 이 부분이 비슷하고 그리고 둘 다 아마 수비적으로 나오지만은 러시아가 방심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경기 결과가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이제 뉴스라든지 소식을 보면 러시아가 별로 방심을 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네.
아무튼 선취점을 먹지 않고 이게 최소한의 무승부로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중요한 경기라는 걸 다시 한번 말하고 싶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벨기에가 주도를 할 것인지 혹은 이 약팀으로 불리는 국가들이 약진을 보여줄 것인지 정말 누구도 알 수 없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네, 18일 오전에 한번 만나보시죠. 반전 브라질 월드컵 H조 경기 전망이었습니다.